안녕하십니까. 몸짱에 도전하는 독거 농촌 노총각입니다. 운동 시작 십칠 개월째 열심히 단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내가 작년 가을에 수확한 콩가마, 콩자루를 이용해서 중량 딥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콩자루가 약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그걸 매달고 중량 딥스 도전! 모양새는 안 나오지만 중량이 있다 보니까 자극은 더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. 포기란 없다. 독거 농촌 노총각. 약간 이게 또 숨이 또 가빠지니까 이 가쁜 숨을 또 이용해서 색소폰을 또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색소폰 도전! 잊혀진 계절. 장난하는 것 같지만 내 나름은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제대로 불려고 하면은 굉장히 그 까다로운 과정을 거쳐야 가능하더라고요. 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죄송한 말이지만 운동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양념 역할, 조미료 역할을 하려고 색소폰을 기분에, 기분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부는 거니까 내 주 목적은 몸짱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도전을 해보니까 이 몸짱이라는 게 쉽게 도달할 그런 목표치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가볍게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정신하에 가볍게 하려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름 뭔가 이벤트성으로 한번 부는 것도 한번 해봤습니다. 다음은 wide pull-up! 넓은 어깨를 위해서 wide pull-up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전! 포기란 없다. 독거 농촌 노총각. 다음은 좁은 그립 방법으로 또 한번 풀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전!
오늘도 몸짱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독거 농촌 노총각이었습니다. 화이팅!